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사일 친미친일 경찰청산, 애국운동 탄압규탄, 종로서장 해임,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민족은 일제로부터 해방이 되고 칠십육 년이 흘러왔지만 조국의 허리는 여전히 끊어져 있습니다. 남해는 미군정이 들어오며 미군정청 산하 경무국이 창설되어 오늘날까지 경찰의 역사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미군정하에서 친일 세력들은 친미 세력으로 탈바꿈하였고 친일 견-, 경찰들은 일제 치하 때보다 더 높은 지위를 차지했습니다. 올해로 경찰의 날 칠십육 년이 되지만 일제 치하 때부터 생각하면 백 년이 넘는 반민중 경찰의 역사 말고 남는 것은 없습니다. 경찰의 역사는 친외세 민족 반역의 역사나 마찬가지입니다. 친미 친일 경찰들은 언제나 민중들을 탄압해 왔습니다. 민중들에게 투쟁은 민주주의적 권리와 생존권을 지키는 것이지만 민중들의 투쟁을 말살하기 위해 경찰들은 폭압으로 맞받아쳤습니다. 이십일 세기에 있을 수 없는 상식 이하의 폭력까지 자행하는 경찰들의 만행은 이미 선을 넘은 지 오래입니다. 경찰들은 민주주의를 염원하는 민중들을 탄압했지만 친외세 민족 반역 무리들은 적극적으로 비호 방조했습니다. 우리 민중민주당은 민족 반역 무리를 청산하고 민중민주를 앞당기기 위해 앞장에서 투쟁하는 당입니다. 경찰들은 미대사관 앞에서 평화적인 일 인 시위를, 일 인 시위를 진행하던 민중민주당 당원의 목을 조르는 폭력을 자행하기도 했습니다. 경찰은 살인망동을 벌이며 네가 목을 졸릴 짓을 했다느니 망언을 서슴없이 내뱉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경찰들은 광화문 삼복로 그리고 소녀상을 중심으로 불법 촬영을 하며 욕설을 퍼부어 대는 극우 무리들을 부추기며 비호 방조하기만 했습니다. 이런 사건들만 보더라도 경찰이 반민중적이라는 것을 여실히 알 수 있습니다. 날이 갈수록 노골적으로 파쇼적인 만행을 벌이는 경찰들은 언제까지 친외세 부역자들의 개노릇을 하겠습니까? 민족 반역무리에 충견 노릇을 하며 미쳐 날뛰는 경찰들에게 양심이 사라진 지는 오래되었습니다.
이 땅 위의 민중들은 경찰 집단이 반민중적 집단이라는 것을 자각하기 시작했습니다. 민중들은 민족 반역몰이 세력과 파쇼 통치는 민중들에게 도움이 아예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청산이 유일한 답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경찰은 인권 유린과 폭력 만행을 자행하며 반민중적 행태를 계속해서 보인다면 경찰 집단은 머지않아 청산될 것입니다. 민중들의 분노를 파쇼적인 망동으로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크나큰 착각입니다. 역사적 뿌리부터 친외세 경찰임을 스스로 상기시키며 오늘날까지 민중들을 등에 돌리고 미쳐 날뛰는 경찰들을 청산해야 진정한 건-, 경찰개혁이 이루어집니다. 경찰의 반민주, 반민중성은 친미, 친일성 본성을, 본성에 기인합니다. 진정한 청산만이 민중을 존중하기 위한 전제, 전제입니다. 우리 민중민주당은 민중의 피눈물을 열 배, 백 배로 되갚아주며 경찰의 운명을 반드시 끝장낼 것입니다. 이 땅에 더 이상 파쇼가 남아 숨, 숨쉬지 못하도록 하여 그간 공권력을 이용해 숱하게 민중들을 폭력으로 탄압한 경찰의 뿌리를 뽑을 때까지 우리 민중민주당은 끄-, 끈질기게 투쟁할 것입니다. 투쟁!